새 텀 시작하는데 지난 텀까지 이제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텀까지 여호수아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한 텀을 보냈고, 이제 그 여호수아 비씨 천삼백 년 시기를 거쳐서 이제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 어, 분열왕국 시대를 거쳐서 이번 텀에는 저희 정연아 목사님, 유림 전사님이랑 함께 어떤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나아갈까 고민과 기도를 했었어요. 그때 어, 에스라, 느헤미야로 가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는 말씀 운동, 기도 운동, 그리고 하나님의 꿈을 찾아가는 여정의 길 가운데 있는 공동체의 어, 구약의 말씀들이에요. 그리고 뭐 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조까지 이어지는 구약의 시대와 또 예수님께서 오시는 신약의 시대를 이어주는 음, 브릿지 역할을 하는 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이 에스라, 느헤미야 말씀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목은 물 들어올 때, 물 들어올 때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오늘 일 부부터 사 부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제목은 자유였습니다. 그 자유의 내용에 여러분들 자유란 무엇일까요? 네. 요한복음 팔 장 오늘 본문 말씀이셨는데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너무나도 삼십이 절 말씀이 유명한 말씀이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라는 예수님의 선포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유롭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자유롭고 싶어 하죠. 근데 이 자유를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오늘 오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삼십일 절 말씀에 그 말씀에 어, 해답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 그 제자가 될 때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유를 누리기 위해 어, 많은 일을 합니다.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자유한다 생각하고, 어느 정도 지위에, 지위에 오르고 권력을 가져야 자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한국 땅을 벗어나 다양한 경험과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여행자들이 여행자들을 보고 자유로운 영혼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공동체에서도 어, 많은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저 개인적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표적들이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자유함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모임들을 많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겨울 수련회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많은 자유함과 은혜들을 누린 것 같습니다. 삼사모여, 삼삼오오 모여서 큐티 모임도 하고, 그리고 성경 공부도 하고 기도 모임도 하고, 이런 것들을 기존에 있는 청년들이 너무 귀중한 모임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저에게 주시는 또 하나님의 마음은 이 여러 공동체 가운데 있는 모임들이 이 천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줄과 어, 가로의 시줄과 세로의 날줄, 이게 엮어져서 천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런데 그런 여러 모임들이 이제 각자 도생하는 동력들이 공중에 흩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무언가 이 시줄과 날줄들이 엮여져서 우리 공동체에 어떠한 빠져나가는 에너지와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하-, 가지게 되었어요. 우리 청년들의 많은 니즈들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갈망들을 어떠한 일을 벌이거나 사역들을 하거나 이벤트를 하거나 프로-, 프로젝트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솔직히 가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셨던 저의 마음은 그러한 일들이나 프로젝트를 하는 게 아니라 다 함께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고 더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라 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에스라 느헤미야를 선택했습니다. 뭔가 일을 벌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여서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으로 각자 회개하고 진리 앞에 거하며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이 저에게는 느껴졌습니다. 이 말씀과 기도의 부분이 있는데 오늘 특별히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은 기도에 대한 주제입니다. 기도, 여러분들 기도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텐데요. 오늘 이 기도는 구체적으로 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냐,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 것이냐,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이 여러분과 제가 읽었던 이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두 명 있습니다. 한 명은 불의한 재판장, 그리고 한 사람은 과부입니다. 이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는 어떤 도시, 한 도시에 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어, 어은동은 여기는 새학기가 되면은 왁자지껄 하는데요. 겨울방학에 조용한 어은동 분위기와는 다르게 봄이 되면 새학기가 되고 여러 이제 새내기들이, 새내기들이 교회 앞을 지나가잖아요. 서해안 바다처럼 이렇게 썰물과 빠져나간 비어있는 어은동에 밀물처럼 이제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여러 들어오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다양한, 어, 신앙적인 배경, 그리고 많은 다양한, 어, 부자도 올 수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올 수도 있고, 그러한 배경의 어떠한 도시가 아니라 어떤 어은동이 우리 가운데 공존합니다.
어, 수련회 끝나고 이제 지체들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죠. 그리고 변화들 가운데 나가는 물들이 있고 들어오는 물들이 있습니다. 성경이 쓰여진 우리의 목적은 기본적으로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입니다. 어떤 도시, 어떤 어운동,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한 어떤 연구실, 그리고 어떤 학교입니다. 그 공동체는 완벽한 유토피아 공동체로 완성된 공동체가 아니라 완성을 지향하는 공동체입니다. 종합병원과 같은 곳이에요. 아픈 사람들이 넘쳐나고 때로는 피가 튀기고 아파서 비명소리도 날 수 있습니다. 나와 비슷한 성향에 내, 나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있으면 좋을 텐데 거기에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면서도 불의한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교회에 다니지 않는데 아주 선하게 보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함께 공존해 나가는 것이죠. 여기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속한 이 공동체 안에서 나에게 상처 주지 않는 정말 천사와 같은 사람들만 있으면 좋을 텐데 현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픈 사람들이 넘쳐나고 이 피 튀기고 비명소리 나는 곳에 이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이고, 이 교회라는 건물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기가 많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음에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이 병원과 같은 곳에 남녀노소 직업에 귀천 없이 누구에게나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이 통하는 방향성과 기준을 성경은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은 공동체 내에서 이 기도에 관련된 기준의 본문인데 불의한 재판장 비유라고 예수님께서 소개합니다. 이 비유는 단순한 개인이 기도해서 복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들려주는 대상은 일 절에 보시면 복수로 제자들이라고 나옵니다. 일 절에 그들에게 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나와 있는 대상이 제자들이고 칠 절에서도 단순히 기도하는 한 사람이 아니라 그 대상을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이라고 해서 택하신 자들이라는 복수로 그 대상을 카테고리를 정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유는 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것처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이유입니다.
반대로 제자들이 기도하는데 낙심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데 낙심이 찾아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전제를 일 절에서 깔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정직하게 진짜 기도해 보셨습니까? 여기에 본당에서 아니면은 자기 전에 아니면 식기도로 밥 먹기 전에 기도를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그 기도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도와는 엄연히 얘기하자면은 결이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문맥으로 봐야 합니다. 전후 맥락으로 봐야 하는데 오늘 본문 앞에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맥락상 이어 알 수 있듯이 이 기도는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서 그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물어보는데 그 위치에 대해서 먼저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고 하나님 나라가 어, 어떤 이 본문을 내 마음 안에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도 있고 너희 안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공중에 떠 있는 이 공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이 어떤 어은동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어서 그것은 이제 다음에 얘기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고요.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 오늘 본문의 기도라는 것은 즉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기도, 이 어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야 하기를 소망하는 기도, 주기도문에 나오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기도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데 안 되잖아요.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 가운데 나의 어떠한 연구실이나 캠퍼스 가운데 나의 억울함과 어떠한 불의한 재판장과 같은 사람들이 넘쳐나는 현실 속에서 낙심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의 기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즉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기도를 할 때 오는 낙심의 상황을 깔고 있고 나의 원함이나 나의 소망이나 나의 건강, 내가 원하는 어떤 것, 그 일 인칭의 기도와는 결이 다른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할 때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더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없이는 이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먼저 구하고 그 모든 것을 더하는 것을 맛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절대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그 기도의 포커싱을 먼저 하나님 나라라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요?
왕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창조주 되시는 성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드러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지금 이 예배 자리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찬양으로, 경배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림으로, 그리고 주님께 영광 돌림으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취, 미리 맛보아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 통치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 질서 안에서의 삶을 여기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도 꿈꾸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되기를 소망하는 기도가 십팔 장의 기도입니다. 낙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나 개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변했다고 생각했는데 이 변하지 않는 이 땅의 통치 질서와 불의한 재판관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옵니까? 패배자처럼, 때로는 낙오자처럼 여겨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 임재를 경험하고 이 땅의 통치와 원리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싶은데 변하지 않는 내 속의 자아와 끊임없이 싸워가면서 옛 자아와 새 자아가 계속 갈등에 나아갑니다. 처음 예수님 믿었을 때, 주님의 임재를 경험했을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과부와 같은 마음으로 내가 화인 맞을 죄인인 것을 알게 되지만 그것과 동시에 이 천국의 기쁨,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임재로 참 겸손과 소망과 은혜와 기쁨이 내 안에 일어나게 되는 이 양가가, 양가의 감정들이 생겨납니다. 여러분이 철저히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내가 진짜 진정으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예외 없이 성경에 열거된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부정하고 부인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자기가 죽을 죄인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섰을 때 인식하고 고백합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하고도 삼 년 뒤에 예수님은 예수님이 체포되었을 때 부인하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을 때 도망갔습니다. 다른 제자들처럼요. 신학 용어로 이것을 전적 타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각자 각자의 마음 가운데 손을 얹고 한번 어, 생각해 보시겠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전적인 타락의 모습으로 선 적이 있는가?
그냥 다른 사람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벌금을 매기거나 하는 차원에서의 그냥 내가 잘못했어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죄인 중에 괴수이고 정말 수치 덩어리구나 라는 고백으로부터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치유함과 구원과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 구원과 은혜가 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확장되어 나아가는 것이죠. 어, 이 전적 타락을 고백하는 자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본성은 과부에서 불의한 재판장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 낙심이 찾아오기 때문이죠. 이 절에 보시면 그 재판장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이 재판장이 어떠한 재판장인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 인식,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타인을 인식하는 것은 하나의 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타인을 무시하지 않고 존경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식은 타인에 대한 인식과 같이 갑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왜 무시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고 사람을 이용하려고 하고 무시하는 이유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식한다는 것이고 각각 타인 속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 마음뿐만 아니라 각자 마음속에 거하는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에 타인에게 함부로 성내거나 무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타인까지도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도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나를 무시하고 불의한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걸작품이기에 지금은 비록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방탕한 대로 살아가고 있지만 언젠가는 그 사람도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믿음 안에 거하는 형제, 자매이기에 우리는 어느 누구도 무시하거나 어느 누구도 어, 미워할 수 없는 것이죠. 이 비유의 내용은 사회적 약자인 과부의 요청으로 불의한 재판장이 그 원한을 풀어준 주었다라고 결론, 오늘 비유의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이 결론을 기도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어, 불의한 재판장, 보통 이렇게 많이 비유로 얘기합니다. 불의한 재판장은 이꼴 하나님이시고 나는 과부이니까 이러한 공식으로 열심히 이 과부가 열심히 매달렸더니 불의한 재판장이 원한을 풀어줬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열심히 매달리고 구하고 찾고 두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불의한 재판장의 마음도 바꿔주셔서 들어주게 하셨는데 나의 기도도 언젠간 들어주실 것이다. 열심히 배우자 기도하고 열심히 취직 기도하고 열심히 건강 기도하고 열심히 재정을 위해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특별히 낙심하지 않고 끈질기게 믿습니다 라고 계속 기도하면 언젠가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보통 이 본문을 해석합니다. 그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까? 제가 지금 전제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 나라인 것이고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라는 것이고 이 기도는 그런 개인의 차원의 일차적인 결의 절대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어, 삼 절에 나오는 그에게 가서라고 할 때 이 과부가 계속 떼를 썼다라는 용법이고 오 절에 보시면 나를 괴롭게 하리라 라고 할 때 이렇게 괴롭게 하다라는 용어가 휘포 파이조인데 이 용어는 권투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복싱할 때. 이 휘포 파이조는 복싱에서 지속적으로 쳐서 눈 밑을 시퍼렇게 만들다라는 표현을 쓸 때 휘포 파이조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합니다. 이 엄청난 불의한 재판장이 이 과부한테 계속 맞는 것이죠. 계속 떼쓰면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계속해서 했는데 정말 타격을 입을 정도로 이 불의한 재판장이 지금 시달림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시달림을 견디지 못하고 재판장이 과부의 말을 들어주었는데 오늘 본문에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굳이 이 기도의 결과만을 얘기해도 될 텐데 갑자기 예수님은 중간에 사 절에 보시면 재판장의 속마음을 오픈합니다. 뭐 이상하지 않나요? 앞서 말씀드린 결론, 열심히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이렇게 뭐 이후에 과부는 뭐 아름답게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됐는데 되는데 굳이 예수님은 비유에서 재판장의 속마음, 그 들어준 의도와 이유를 제자들에게 투머치로 지금 설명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라고 하면서 이 부연 설명을 불의한 재판장에 대한 내용을 얘기, 불의한 재판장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데요. 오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과부가 지금 이 재판장은 이번 것만 넘어가면 돼. 이 이상한 과부 잘못 걸렸어. 이 이상한 과부만 넘어가자라고 생각하면서 현 상황과 문제는 해결한 것 같아 보이지만 근본적으로 이 불의한 재판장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한 도시 안에서, 이 어떤 도시 공동체 안에서 불의한 재판장은 여전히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여전히 권력을 가지고 있고 여전히 떵떵거리면서 사회적인 약자들, 과부뿐만 아니라 고아들, 사회에 소외된 사람들, 어떤 기능적으로 어, C등급이 D등급인 이 하층민들을 계속 무시할 것입니다. 제가 앞서 이, 이 기도는 공동체적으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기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신비가 있습니다. 제가 물 들어올 때라고 설교 제목을 정했는데요. 보통 세상에서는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이고 자기 공동체적인 만을 위한 마인드죠. 어떤 성공과 성취와 돈이 들어올 때 인생은 타이밍이기에 노를 저어서 물 들어왔으니까 더 열심히 전진하고 적극적으로 액션해야 된다, 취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저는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한다는 것은 이 땅의 원리고 이 세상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반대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물 들어올 때 더 정신 바짝 차리고 노를 걷어들이고 지금 이 배가 어디 방향으로 가는지 주위를 살피면서 혹시 이 물을 들어와서 배가 휘청거릴 때 우리 주위에 물 빠진, 물에 빠진 과부가 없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 물이 거센 파도가 될 수도 있고 쓰나미가 될 수도 있기에 조류의 방향이 어디, 조류의 방향이 어디로 갈지 몰라 배가 뒤집힐 수도 있기에 항해를 해야 하는 방향과 정반대로 갈 수도 있기에 물 들어올 때 욕심 부려서 노 젓다가 물, 노가 물살에 떠내려 갈 수도 있습니다. 부러질 수도 있는 것이죠. 수많은 물 들어올 때 노젓는 세상 사람들 중에 수많은 연예인들이, 수많은 권력자들이 물 들어왔다 열심히 노젓다가 한없이 올라갔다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수많은 역사 속의 제국들이 태평성대인 것 같이 보이고 영원히 있을 것처럼 화려한 궁궐과 부귀영화를 누릴 것처럼 누리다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을 역사에 조금만 관심 기울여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그 애굽과 같은 제국, 니느웨와 같은 제국, 바벨론과 같은 제국, 로마까지 수많은 중세시대까지 하나님 앞에, 그 역사 앞에 안개처럼 사라져 갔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비유에서 과부는 개인적으로는 물이 들어왔죠. 그래서 해결이 됐습니다. 원한이 풀어졌습니다. 기도 끝. 세상에 나가서 내 문제 해결됐으니 오래오래 행복하게 나만 이제 잘 먹고 잘 살면 되겠다라고 하면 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육 절에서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들으라, 인식해라. 과부에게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저 불의한 재판장의 마음들을 보아라 라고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불의한 세상과 이 기도의 목적을 연결시키면서 과부의 원함이, 원함이 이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의한 재판장 그리고 어떤 도시의 이 불의함이 여전히 남아있기에 예수님은 그것을 얘기하고 포커싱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칠 절에 택한 자들이라는 복수의 표현은 사적, 개인적인 카테고리에서 사회 구조적인 카-, 사건으로 전환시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원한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원문으로 보면 정의를 바로 잡아주신다. 뭐 한국적인 정의 한의 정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옳게 여김을 받은 어떤 법정의 요거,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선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이 구조적으로 틀어진 불의한 이 땅의 영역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 여러분과 저의 기도이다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닐까요? 기도는 단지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끈질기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기도의 궁극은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에 있습니다. 개인의 소망과 원함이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물이 들어온다고 신나서 이것저것 할 것이 아니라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또 하나의 게토를 만들어 내는 것이 아니라 이 불의한 세상의 제도와 구조가 아직까지 남아있기에 그것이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기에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속에 임하도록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그런 것이 기도인 것이죠. 서울장신대 김호경 교수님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인자가 올 때 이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할 때 이 구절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개인의 청원에만 만족하는 기도는 불의한 세상을 바꿀 수 없으며 그렇게 끝난 기도는 인자의 마지막 때에 믿음을 드러내지 못한다. 개인의 청원에만 만족하는 기도는 불의한 세상을 바꿀 수 없으며 그렇게 끝난 기도는 인자의 마지막 때에 믿음을 드러내지 못한다. 이 끈질긴 기도는 개인의 기도가 아니라 연합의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기도입니다. 이 땅의 불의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필요한 울부짖는 또 다른 과부들이 넘쳐나지 않습니까?
그들과 함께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 가운데 끊임없이 요구하는 행위, 그것이 기도이지 않겠습니까? 이 행동하는 기도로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참 그리스도의 제자라 할 수 있고, 그 제자들이 종말의 때에 믿음을 보이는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이 들어올 때는 노젓는 액션을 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액션을 함께 합심해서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 더 많은 물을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 어디로 향하고 어디에서 왔는지 분별할 수 있는 기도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나 개인의 기도에서 이 땅 가운데, 이 대전 땅 가운데, 그리고 카이스트와 충대 가운데, 이 한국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소망하는 기도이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 땅에 수많은 울부짖는 과부들의 정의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실현되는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한텀 가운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대한민국 땅 가운데 여러분들의 기도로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대전 땅 가운데, 어은동, 어은동 가운데, 모든 캠퍼스와 직장과 기업 가운데, 특별히 여러분들의 가정이라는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함께 기도하는 대학, 대덕한빛교회 청년대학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